좋으신 하나님이 주시는 은총과 또 평화가 이 저녁에 사랑하는 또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에스겔 강해 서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부터 애굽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애굽은 이스라엘과 밀접한 연관을 가진 나라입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을 통해 애굽에 대한 예언을 하시는데요. 내용은 심판이었습니다. 애굽이 심판을 받음은 세상을 다스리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대적했기 때문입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분은 하나님이신데 바로 왕은 애굽의 모든 것이 자신의 것이며 자신이 이 모든 것을 만들었다 우쭐댑니다. 완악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대적해서 심판을 받은 옛 바로가 어찌 되었는지 모르지 않았을 텐데 말입니다. 심판은 바로 왕과 또 애굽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는 사건이 됩니다. 그 심판은 삼십 장에 와서 구체화되는데요. 이 절과 삼 절입니다. 인자야, 너는 예언하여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는 통곡하며 이르기를 슬프다 이날이여 하라. 그날이 가깝도다. 여호와의 날이 가깝도다. 구름의 날일 것이요 여러 나라들의 때일이로다. 그 날이라는 표현은 사실 이스라엘에게 승리와 구원을 희망하게 하는 용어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원수들을 쳐 부수는 하나님의 시간으로 이해되었기 때문이죠. 대표적으로 한 곳의 구절만 확인한다면 이사야 이십오 장 구 절입니다. 그날에 말하기를 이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시리로다. 이는 여호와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우리는 그의 구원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라. 그런데 언젠가부터 그날이라는 표현은 하나님의 승리와 구원이 아닌 멸망을 의미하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원수가 되었기 때문이죠. 바울은 하나님의 원수가 되는 사람이 되지 말라 경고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칠 절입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생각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닙니다. 어떤 생각이냐가 문제입니다. 육신만을 위한 생각, 또 세상과 사람들이 따르는 생각, 마귀가 주는 생각들이 위험한 이유는 이것들이 모두 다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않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좋은 향기가 나는 장소에 오랜 시간 머물러 있으면 자연스럽게 나에게서도 좋은 향기가 납니다. 좋지 않은 냄새가 나는 장소에 있다 보면 그 냄새들이 나에게 들러붙어서 계속해서 따라다니게 됩니다. 세상 안에 오랜 시간 있다 보면 어느새 세상과 사람들의 생각에 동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듣는 것이 생각이 되고 믿음이 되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는 것을 저항하게 하는 생각들을 끊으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하나님 안에 오랜 시간 머물면 됩니다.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마음이 기도가 되고 하나님의 뜻은 길이 됩니다. 예배당에 나와 예배 드리고 또 기도하기를 사모하십시오. 규칙적으로 시간을 내어 말씀과 기도를 통해 여러분의 영혼을 하나님과 연결시키십시오. 하나님의 원수가 아닌 하나님의 친구가 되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오늘 애굽의 심판의 예언이 특별한 점은 애굽을 돕는 자들에게까지 심판이 미쳤다는 점입니다. 육 절입니다. 애굽을 붙들어 주는 자도 엎드러질 것이요. 최근 외신들이 전하는 국제 소식을 들으면서 안타깝고 또 놀라며 긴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많은 사람들의 희생과 헌신으로 유지해 오고 있었던 조화, 공존, 평화의 균형이 깨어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 일의 중심에 미국이 있습니다. 미국 우선주의를 주장하는 트럼프는 힘에 의한 평화를 추구합니다. 국제 규범이나 이념, 약속 등이 아닌 미국이 가진 경제력과 군사력을 통해 오직 미국의 이익만을 획책하려는 의도를 노골적으로, 아니 대놓고 드러내고 있습니다. 세계 질서는 다시 냉전 시대로 회귀하고 있고 약육강식의 구조로 재편되고 있습니다.
힘에 의한 평화를 추구하는 트럼프 기조의 국제사회는 미국의 요구를 들어주고 살아남는 쪽을 선택하거나 아니면 미국에 대항하기 위해 국가들의 연합을 결성하거나 더 공고히 하는 쪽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나라들의 긴장과 불안은 더욱 높아져만 갑니다. 바로 왕과 애굽은 지금의 트럼프와 미국 우선주의를 외치는 자들의 모습과 닮았습니다. 애굽이 고대 근동의 힘에 의한 평화를 이룰 수 있다. 그들도 꿈꾸었기 때문이죠. 애굽을 붙들어 주는 자들이란 같은 목적으로 애굽의 편에 서거나 애굽의 편에 서서 기생하는 나라들을 의미합니다. 애굽을 붙들어주는 자들에게 어떤 심판이 임합니까? 팔 절입니다. 내가 애굽에 불을 일으키며 그 모든 돕는 자들을 멸할 때에 그들이 나 여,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또 십 절, 내가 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으로 애굽의 무리들을 끊으리니. 하나님의 심판은 애굽을 돕는 나라들까지 쑥대밭으로 만듭니다. 예언서를 읽으면서 길을 잃지 않으려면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의도와 목적을 알아야 한다 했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까지 애굽을 돕는 나라들을 심판하시는 이유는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자신들의 경제력과 군사력으로 세상을 움직이고 통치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은 따로 있음을 깨닫게 하십니다. 히브리 시인은 온 세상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시편 이십이 편 이십팔 절에서 노래합니다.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모든 나라의 주재심이로다. 온 세상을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삶도 주관하십니다. 광대하신 하나님은 작고 연약한 나를 주목하십니다. 낯선 환경에서도 아이가 안정감을 가짐은 곁에 가까이 부모가 있음을 알기 때문입니다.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는 상황을 넉넉히 이김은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계심을 믿음에 있습니다.
이것을 깨달았던 어거스틴의 기도를 들어보십시오. 보소서 주님, 내 모든 근심을 당신 앞에 내려놓습니다. 이제 내가 살고 당신의 놀라운 계명들을 지키고자 합니다. 당신의 나의 무지와 내가 앓는 병을 아시니 나를 가르치시고 나를 고쳐주소서. 그분으로 인해 만족하는 가난한 자가 되겠습니다. 나는 먹고 만족을 얻은 자의 무리와 함께하여 그분을 구하는 그들과 더불어 주님을 찬양할 것입니다. 애굽을 붙들어주는 자에게 이 정도의 심판이 임했다면 하나님의 심판의 주요 타겟인 애굽은 당연히 더한 엄중한 심판을 받게 되는데요. 이십일 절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인자야, 내가 애굽의 바로 왕의 팔을 꺾었더니 칼을 잡을 힘이 없도록 그것을 아주 싸매지도 못하였고 약을 붙여 싸매지도 못하였느니라. 경찰들이 완강하게 저항하는 범죄자들의 팔을 꺾은 뒤에 수갑을 채우는 것처럼 하나님이 바로의 팔을 완전히 꺾어 그 힘을 무력화시킵니다. 신체 중에서 특히 팔의 비유에서 말씀하시는 이유는 고대 근동에서의 이 팔은 곧 능력과 연관, 연관이 있기 때문입니다. 칼을 높이 든 강한 팔은 애굽의 미술에서 바로의 이미지로 흔히 사용되었습니다. 강한 팔을 가진 바로가 곧 세상을 다스리는 신임을 드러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칼을 높이 든 이 바로의 팔을 누가 꺾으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내가 애굽의 바로 왕을 대적하여 그 두 팔 곧 성한 팔과 이미 꺾인 팔을 꺾어서 칼이 그 손에서 떨어지게 하고, 바로와 애굽의 힘을 철저하게 파괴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바로의 힘은 빼시면서 다른, 다른 인물에게 그 힘을 실어 주시는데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입니다. 바벨론은 유다와 이방 나라들을 심판하시기 위해 하나님이 일으키신 도구이기 때문입니다. 이십사 절, 내가 바벨론 왕의 팔을 견고하게 하고 내 칼을 그 손에 넘겨 주려니와 내가 바로의 팔을 꺾으리니. 또 이십오 절, 내가 바벨론 왕의 팔은 들어주고 바로의 팔은 내려뜨릴 것이라.
바로와 애굽이 심판을 받음이 나와 무관하다 생각하십니까? 만약 그랬다면 에스겔서가 기록되어야 할 이유는 없습니다. 무관하지 않고 무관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는 항상 질문해야 합니다. 바로의 모습이 나에게 있지는 않은지, 애굽처럼 나는 행하고 있지는 않은지. 질문에 대한 긍정적인 대답을 못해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회복시키려는 의도와 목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완악한 마음은 부드럽고 유순하게 바꾸면 됩니다. 죄악은 돌이켜 회개하고 단절하면 됩니다. 게으르고 나태함은 열심과 애씀으로 결단하면 됩니다. 하나님의 원수인 바로 왕의 삶을 들여다보면서 하나님의 친구된 삶은 무엇일까 생각했습니다. 친구라는 말 안에는 단순히 가까운 사이를 넘어 오랜 시간 함께하며 신뢰를 쌓고 감정을 공유하는 동반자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친구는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닮음은 하나님 가까이 또 하나님 안에서 오랜 시간 함께하면서 신뢰를 쌓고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공유할 때 하나님의 성품을 닮을 수 있습니다. 올 한 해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기로 결단하고 있습니다. 말뿐이 아니라 삶으로 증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남은 한 주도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의 기도가 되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길이 되기를 빕니다. 아멘.